소리 없는 파도가 있어. 너무 익숙했어. 거짓말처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양이 너무 뜨거워요. 나의 열정만큼. 왜 이렇게 태양이, 잠깐 스케줄 있어가지고 갔다가 지금 다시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 불필요하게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. 플레이어 실사판. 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. 여러분 안개 들어보셨어요? 아직도 주변 가족분들에게 소개하지 않은 분들은 소개하세요. 그리고 저번에 라이브 방송했던 게 저장을 분명히 눌렀거든요. 근데 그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. 이 라이브 방송을 할 때, 제가 엘지폰으로 하는데 유독 엘지폰에서 라방이 저장이 안 될 때가 있어. 내 LG 진짜 좋아하는데 왜 라방이 저장이 안 되지?
24시간 스밍 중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스트리밍 중이라는 얘기예요, 이게 지금?
안전운전하십시오.
스트리밍 하고 있다고?
네, 맞아요.
잘하고 있어요. 여러분, 다 스밍! 스밍! 제가 예전에 한번 해봐서 아는데, 카톡에 있는, 주소록에 있는 분들, 카톡창에 다 이렇게, 불러오는 게 있어요. 기능이. 뭐 초대 이런 거니까. 그래서 내가 예전에 한번 몇백 명을 한 채팅에 이렇게 불러 모은 적이 있었거든요. <laughs> 여러분 다 불러와서 한 채팅창에 다 불러온 다음에 쓰세요. 608 스밍. 그래가지고 그때 전체 초대해가지고 어떤 형이 저한테 그랬어요. 야, 너 때문에 내가 몇 년 동안 찾아 헤맸던 그 친구를 거기서 만났다. 고맙다. 뭐 아는 사람이었는데 연락이 안 됐던 사람인데 그 사람을 만났대요. 그 제 채팅창에서 제가 제 주소록에 있는 사람들을 전체 이렇게 초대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처음에 이제 카톡을 하는데 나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나는 그게 주소록 뭐 추가하는 막 그런 건 줄 알고 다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한 채팅창에 다 불러와서 그때 누가 저한테 막 뭐라고 했었어요. 잠자는데 계속 핸드폰에서 막 이러더래요. 계속 핸드폰이 미쳐가지고 그래가지고 뭐야 그래 딱 보니까는 막 안에서 카오스가 그 채팅창에서 카오스가 막 일어나가지고 이거 왜 그러냐. 근데 저는 그냥 응? 이 기계적인 오류인가 해가지고 그 채팅 사람들을 다 초대하고 저는 나왔어요. 그 채팅창에. 근데 <laughs> 꽤 오랫동안 그 채팅창이 <laughs> 살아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나간 이후에. 예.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네. 근데 다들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어. 뭘 이렇게 만들어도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. 알아야 될 것도 많고. 아까도 제가 셀카봉으로 이제 사진을 찍는데 그 리모컨이 있어요, 여러분. 셀카봉이. 그래서 그 리모컨을 왼손으로 들고 셀카봉을 오른손으로 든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한 척하면서 왼손을 살짝 지그시 누르면 사진이 탁 찍혀져요. 근데 그걸 하려면 블루투스를 연결해야 돼, 또 그거를.
지금 감자랜드 새 영상이 떴어요? 여러분, 감자랜드 아직도 하나 봐요. <laughs> 아니, 아직 하는구나. 나 안 한다고 들었는데. 그게 하는구나. 여러분, 감자랜드 다시 하나 봐요. 아, 국카스텐의 기타 치는 정규 씨가 강원도 감자 있죠? 그 강원도 감자가 유튜브로 싹을 틔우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채팅창에 어떤 분이 감자랜드 유튜브에서 감자랜드 다시 하고 있다고. 부모님 감사하다가 무슨 뜻이냐고요? 좋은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. 셀카봉으로 이렇게 멀리서 세 명이서 손쉽게 핸드폰을 누르지 않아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세상에, 좋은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. 그리고 LG폰은 그거 아세요? 치즈 하면은 사진이 찍혀요. 김치 해도 찍히고. 배터리 10% 남았어요. 충전기 안 들고 다니시나 봐요. 저는 그걸 들고 다녀요. 그래서 배터리가 장착돼 있는 핸드폰 그 케이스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으로 음악 같은 거를 계속 듣고, 그리고 저는 이제 막 메모나 이제 이런 것들도 핸드폰으로 다 해놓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, 그리고 충전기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언젠가부터가 너무 귀찮더라고. 그래서 인터넷에서 알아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좋은 세상, 살기 좋은 세상, 세상의 케이스 안에 충전 그 지가 들어있는 케이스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핸드폰이 이렇게 떨어지면 그거를 버튼을 누르면 충전이 돼요. 네, 그런 게 있어요. 그것도 있고, 또 제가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, 카드 여러 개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, 물론 이제 그게 없는 모델들도 있는데, 카드를 한 세네 개 정도 이렇게 넣어서 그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약간 하드케이스 역할도 하면서 떨어질 때 보호도 되면서 그 카드를 뒤에 이렇게 몇 개 이렇게 막 넣을 수 있는 케이스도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신용카드, 운전면허증, 그리고 이체할 때 필요한 거 뭐라고 그러죠? OTP 카드라고 그러고. 아니,
OTP.
뭐 이렇게 누르는 카드 있어. 번호 생성해주는.
OTP.
아니야. 그 OTP라고 안 해요. 그거 내가 알기로 그냥 번호 생성 무슨 뭐 카드인데 뭐 그런 거? 그럼 지갑을 안 들고 다녀도 되잖아요. 요즘 등산은 한 달에 그래도 한 3번 이상은 항상 가는 것 같아요. 3번 이상은. 삼성페이 쓰면 돼요. 천재. 잘 살겠네, 아주 그냥. 삼성페이 쓰시는 분. 현명하고 지혜로워 아주. 저는 사실 삼성페이 몰라요. 그 사용할지 그런 거 아직까지. 아직까지 제가 거기까지는 못 갔어요. 그 문명의 어떤 그 문명 발달의 그 꼬리 부분만 지금 잡고 있거든요. 제가 봤잖아요. 지금 셀카봉 그 블루투스 딱 리모컨 그거 딱 누르는 거 하면서 제가 아, 부모님 감사합니다. 지금 딱 그 정도 단계입니다, 여러분. 지금 생각해보세요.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할 거라고 여러분 상상이나 하셨습니까? 예전에? 근데 제가 지금은 어떻게 인스타 라이브도 하고 저장도 할 줄 알아요, 이제는. 그리고 스토리에다가 사진 올리는 방법도 알고. 카톡 이체나 토스 쓰면, 토스가 뭐야? 토스. 토스. 카톡 이체. 카톡에서도 뭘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까지 그건 내 영역이 아니야. 저는 지금도 핸드폰 그 동기화 시키는 거 있잖아요. 뭐 어디 클라우드 막 이런 거 동기화해서 막 하는 거. 그거 안 해요. 저는 못 믿어요, 그런 거. 저는 문명이 발달은 하지만 그 중에 반절은 책임 없는 발달이라고 생각해요. 그 발달 중에 반절은 책임 없는 발달, 반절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거를 확실하게 이렇게 보완이 되면서 책임을 져줄 수 있는 발달. 근데 이 문명 발달 중에 반절은 그 플라스틱도 봐요. 지금 우리가 이제 플라스틱 막 이렇게 쓰고 있지만은 세상에 안 없어진대잖아, 그게. 미세 플라스틱으로 해가지고 물고기 안에도 다 들어가 있고 심지어는 소금 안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다 들어가 있대. 그냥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편리하기 위해서 물론 플라스틱 너무 이렇게 사용하기 너무 편하고 너무 좋지만 아직까지도 그 플라스틱 너무 많지만 그거 책임을 못 지잖아요. 예전에 그 멕시코만 해협에 기름 유출됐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? 그때 어떻게 됐어요? 기름 계속 콸콸콸 나와서 막 바다가 막 오염이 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했죠? CCTV로 구경만 하고 있었죠, 계속. 그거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른다 해서. 그러니까 만들어서 퍼내는 것만 할 줄 알았지, 그거를 사고가 났을 때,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.
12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. 잔액이 19,440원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그 기름 새나가는 걸 내가 보면서, 아, 진짜 약간 그럴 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이 문명이라고 발달되고 막 우리가 이 세상이 지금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허울만 막 진짜 번지르르 할 뿐이지, 실상 속으로 들여다보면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되게 살얼음 같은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, 저는. 아니 뭐 여러분, 아니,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플라스틱 안 쓰는 게 아니라 저도 많이 씁니다. 죄송합니다. 늘 반성하고 있고 이렇게 안 쓰려고 노력은 항상 하고 있어요. 심지어는 옷 만드는 거, 옷도 만들 때 그게 자연 오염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옷 만드는 옷도 옷을 만들면서도 훼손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 저는 지금도 20년 넘게 입고 있는 옷들 꽤 많아요. 예. 그리고 대부분 입고 다니는 옷들은 어디 뭐 방송이나 공연장에서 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내 사이즈에 맞춰서 그거 하려면 이제 수선을 해야 되잖아요, 옷을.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대여를 못하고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, 어쩔 수 없이. 이제 그런 거 있거나 아니면 팬분들이 뭐 이렇게 그 뭐 티셔츠라든지 옷 같은 거 사주실 때 입는 거. 그게 전부입니다. 거의. 혹시 안경 안 써주신 걸까요가 뭐예요? 혹시 이 안경 선물해 주신 분인가요? 제가 어떤 팬분한테 이 안경을 똑같은 걸 선물 받았는데 겉에다가 그 검은색이 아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도색 같은 걸 이렇게 하셨어요. 검은색으로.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왜냐면 이 안경이 이제는 이게 애쉬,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프로디자인 덴마크라는 회사 안경이에요. 근데 이 안경이 이제 없어요. 전 세계적으로.
그래가지고 그분이 근데 어떻게 구하셔가지고 왔는데 검은색이 아니었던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내 도수에 맞춰서 안경알을 이제 맞추려고 갔어. 그런데 안경알을 딱 끼니까 도색 여기 돼 있던 게 팍 그가면서 다 깨졌어요. 그래서 다시 그거 수리 맡겼습니다. 흰 양말 관리하는 거요? 부끄럽게도, 예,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삶아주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시력은 마이너스인데 되게 안 좋아요. 그래서 안경알이 너무 점점 이제 계속 두꺼워져가지고, 이제 점점 눈이 작아 보이더라고요. 안경알, 알이 너무 두꺼워져서. 보이세요? 이렇게 안경알? 예, 같은 이 안경이 한 3개 있거든요. 아, 그리고, 그 옷은 좀 최대한 안 빨면은 좋다고 하더라고, 안 빨면. 근데 제가 매번 이 공연복이나 이제 함부로 세탁을 하면 안 되는 그런 옷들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옷을 이렇게 하니까 점점 줄어들더라고, 옷이 계속. 줄어들어서 긴 바지였는데 7부 바지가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, 옷들이. 근데 제가 옷 막 드라이 맡기고 하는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해요. 우선 너무 비싸, 그 드라이 맡기는 게. 그래서 항상 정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 드라이 맡기고 하는 게 너무 불편하고, 겨울 잠바 같은 것도 막 냄새 배고 하면은 이거를 함부로 이렇게 쉽게 빨 수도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저 그거 샀어요. 에어 드라이기인가? 뭐 이렇게 빨래 넣어서 하는 에어 드라이기 머신인가? 뭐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살균 처리를 해주더라고, 그게. 그래서 자주 빨기에 약간 좀 부담스러운 것들은 거기다 넣어가지고 살균 처리를 하면 옷이 냄새도 안 나고 그날 꺼내 입은 것처럼 되게 좋더라고요. 스타일러, 맞아. 스타일러 안 해? 스타일러? 영국락하고 미국락 중에 어떤 거 좋아하냐고? 영국락을 저 좋아하죠, 저는. 스타일러 근데 맞죠? 드라이 맡기는 게 너무 비싸.
그거 오래 두면 원단 상한다고요? 그거 뭐 실크 소재는 조심하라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원단이 이렇게 상할 수 있는 소재들은 좀 조심하라고 하더라고. 얼터너티브 락 좋아합니다. 예. 어디 제품 샀냐고요? 그건 비밀. 요즘 저는 락 음악을 잘 안 들어요. 며칠 전에 그거 들었다. 오랜만에 블러. 블러 노래 들었다. 블러. 요즘은 제가 음악 듣는 거는 광고 음악 같은 것도 많이 듣고 영화 음악 그런 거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. 그리고 뭐 올림픽에서 나왔던 음악들 이렇게 그런 것도 찾아서 듣고. LG일 것 같은데? 제가 LG 좋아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특히 전자제품. 요즘에 책 안 읽어요. 요즘은 책을 못 읽고 있어요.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. 운동도 지금 하려고 끊었는데 운동도 제대로 못 나가고 있습니다. 락 페스티벌 많이 나가고 싶은데 그게 뭐 이게 뭐 다 모든 락 페스티벌 다 나가야지 한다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더라고요. 그게 다 약간 그게 어떤 막 규칙들이 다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막 나가고 싶다고 해서 그냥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LG 광고 가시죠. 가고 싶네요. LG에서 나 안 불러주나? 나 옛날에 LG 그거 했었는데 이어폰 광고. 이거. 지금 어디 있냐고요? 지금 잠깐 카드 충전하는데 서 있었어요. 대구 좀 오세요. 예, 대구 아니면 부산이라도 꼭 가겠습니다.
지금 자랑했다는데 뭘 자랑했는지 제가 잘 이해를 못했네요. 예, 전주, 예, 가겠습니다. 잘생겼어요. 멋있어요. 섹시해요. 피부 좋아요. 앞머리 귀여워요. 감사합니다. 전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. 이제 먹어야 돼요. 유열 스케치북 잘 보셨어요? 안개 좋아요. 감사합니다. 키어 키어 카놀라 좀. 오케이. Please come to Taiwan. 오케이. 오케이. I want Taiwan. Thank you. Thank you. 지금 제가 야, 너도 할 수 있어. 그 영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참고로 그 유열 스케치북 하는데 전부 계속 하미넴 하미넴 그러는 거예요. 거기서 하미넴. 여기 하미넴이 있다고. 제가 붙인 거 아니에요. 그쪽에서 붙여줬어요. 하미넴. 나 하미넴이라고 한 적 없는데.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재롱을 떨었습니다. 랩을 하면서. 우리들의 어린 시절 이미지나 갖고 어른이란 이름으로 힘든 자 갖고 생활하면서 이미 뽀얀 얼굴은 갖고 그런 걸 갖고 고생이라 말하고 고지식한 생각으로 남을 무시하고 동심을 가진 어른들 이상하다 하고 저새 게임 프라모델만 싫어하고 그게 왜 재미있는지 이해는 못하고. 제가 그때 시대 랩을 되게 좋아해요. 너 항상을 그리고 이상을 너의 마음대로만 생각하니 하려 하니 너는 이제는 그만. 난 내 걱정보다 더 큰 사랑인 거야. 다짐 잡고 받는 너의 의심 앞에서도 난 그렇게 몇 번씩이나 약속했어. 이렇게 나는 너 안에 내 안에 속했어. 있는데 뭘 어떻게 나 더 이상 하겠어. 나 이제 받아주면 좋겠어. 답답해 갑갑해. 나 어떻게 해야 너를 이해시킬 수가 있을지는 그렇게 난 생각해. 하루에도 몇 번씩 심각해. 내 사랑은 너무나 약속했어. 울고 있는 나의 가슴 속했어. 나 없이 아무런 의미 없는 나의 반복 속에 나 이제 받아주면 좋겠어. Yeah. Yeah. 힙합. 어허. 아, 힙합은 나의 생명. Yeah. 주스. 오래 오래 그렇게 기다렸어. 나도 나를 기다려준 너에게 이제야 왔어. 너를 외면하면서 나 지워할 수 없었던 건 내게 보여준 너의 그 사랑. 오직 오직 그대 사랑 위해 살겠어. 나를 가로막는 건 이제는 모두 다 넘었어. 너만 언제나 내 가슴 안에서.
Come on. 나를 향하여 네가 보여줬던 그 많은 사랑과 너의 정성은 매일 같은 표정 때론 거짓 속에 난 그... 밖에 나가서 그러시면 안 돼요. Yes. 저 랩 잘하죠? 나지 잊지도 않았지만 같이 마치 달콤한 연인같이 하나 되는 우리 바지 너를 원해 이마 전에 너를 너무도 원하는 내 눈빛이 너를 정말 너무 원해. 근데 이렇게 정말 귀중한 랩을 했는데 유열 형님께서는 저보고 뭐?
텐션이 좋으시.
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뭐가 없으면 못 마십니다. 아, 그때 정말 유감이었습니다. 그런데 누가 그러더라고요. 그 뒤에 유열 형님이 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날, 그 방송 나간 날, 저 다음에 이렇게 랩하신 분들이 나오셨는데, 거기서 모자를 눌러 쓰시고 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 이것보다 더 별로인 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소문에 의하면. 근데 그때 저보고 랩을 하지 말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뭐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결론은 유열 형님과 저는 랩을 하지 않는 걸로 웬만하면. 다음 앨범에는 랩을 넣을까 말까도 지금 고민 중이니까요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앞으로 솔로 같은 거 할 때도 드럼 솔로 하면 이제부터 뭐 드럼 이정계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이제. Yo 드럼, are you ready? 하면은 드럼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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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런 거 이제 할 거예요. 아, 다음에 유열 스케치북 나가면은 유열 형님이랑 랩 배틀을 붙어야 되겠다 진짜. 아무튼 여러분들 앞에서 지금 또 제가 랩을 하면서 재롱을 떨었더니 배가 급 고파졌습니다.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오늘 날씨도 좋은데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안녕.
제가 이번에 진짜 저장할 거거든요? 저장을 누를 거예요, 내가. 근데 아까 내가 랩 그렇게 했는데 저장 눌러도 되나? 여러분, 제가 저장, 만약에 이게 저장이 되면 저장 누를 건데 저장이 안 될 수도 있는데, 만약에 저장이 되면 그 부분은 건너뛰어서 봐주세요. 랩했던 거. 안녕.